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남허준 박용환 원장입니다. 오늘은 유방외과 전문의로 굉장히 유명하신 이학민 원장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이 자리에 모신 이유는 유방외과 전문의 이학민 채널에 보면은 유방암 환자분들이 손저림과 통증으로 인해서 굉장히 후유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긴 한데요. 그때 침을 같이 맞았더니, 다시 말해서 양방치료와 한방치료가 같이 협업을 했더니 도움이 되더라라는 말씀을 내용해 주신 적이 있으세요.
네, 맞습니다.
그 내용을 한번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겠습니까?
네. 파클리탁셀이라는 굉장히 유방암 환자들한테 많이 쓰이는 항암제가 있는데 손발 저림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거의 10분 중에 6, 7분 정도는 정도가 적더라도 생기는 분들이 많고, 심한 분들은 너무 여기가 저리고 아파서 그런 분들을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해결을 해줘야 될까?
네. 네.
이제 의사들이 많은 고민들을 했었는데, 제가 유방암 전문의로 이제 처음 첫 해에 미국의 학회를 갔었어요.
네. 네.
샌안토니오 Breast Cancer Symposium이라고. 그게 열리면은 전 세계 유방암 전문의들이 정말로 10,000명, 2만 명 이런 사람들이 모여갖고 이렇게 학회를 하게 되는데, 그때 침술에 대해서 발표를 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유방암 환자의 항암 치료에서의 이 손발 저림, 이게 가장 문제가 되는데 그걸 침술이 효과적으로 줄여줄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네.
그런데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플라시보 효과 때문에 정확하게 침술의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한 디자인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네.
근데 거기서 이거를 완벽하게 컨트롤을 해서 발표를 한 겁니다. 침이 아닌, 하지만 침을 맞는 듯한 느낌을 들 수 있는 것까지 개발을 해갖고 딱 가리고 연구를 진행을 했고, 사람들이 처음에는 안 믿고 저거 진짜 맞아?
네. 네.
막 이런 식으로 듣다가 발표가 끝났을 때 진짜 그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했었어요.
네.
정말로.
야.
아직은 확실하게 침술이 무조건 좋다라고 결론은 안 되어 있어요.
네.
하지만 일련의 연구들을 쭉 봤을 때 최소한 해는 안 되고 안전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효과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그렇기 때문에 침술이 도움이 될 수 있다.
네.
이런 내용이죠.
사실 환자분들은 암이라는 그 질환은 특히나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이 있으실 거예요.
네. 그렇죠. 네.
한의원에도 여러 가지 암 후유증 때문에 많이 찾아오실 때 그때 이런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안심이 되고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또 협업을 하셨다고.
아, 네. 국제성모병원에 있을 때 한의사 교수님이 계셨어요.
네. 네.
한의 교수님이. 그분이랑 이제 저도 실제 항암 치료 후에 손발 저림이 있을 때 침술이 도움이 될지 안 될지 그런 연구를 같이 했었었고요.
아, 네, 네.
실제로. 네. 결론이 나기 전에 저는 이제 지금 이렇게 <laughs> 개업을 했지만 그때 이제 좀 몇 분 얘기를 들어보면 침술을 안 받으신 분들은 똑같았지만 침술을 받으신 분들은 확실히 좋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었어요.
아, 네. 네.
저는 이제 개원한 입장이라 연구에 참여하지는 못하고 있어서 안타까운데, 국제성모병원이요?
네.
예, 같이 협업하시는 한의사 원장님들이 조금 더 활발하게 활동하셔서 그런 근거 자료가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논문을 세 가지를 일단 주셨어요. 논문 세 개 중에서 한 논문에 대해서 혈자리를 제가 취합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혈자리는 인당이라고 해서 동맥상에서 눈썹 사이에 있는 혈자리였고요. 두 번째 혈자리는 팔에 곡지라는 혈자리. 제가 혈자리를 많이 알려드릴 때 아주 많이 나왔던 혈자리예요. 대장경락에 있는 혈자리인데 팔꿈치를 접었을 때 끝부분에 있는 혈자리고, 삼초경락 중에서 손 바깥쪽에 내관이라는 혈자리는 손 안쪽이었는데요. 바깥쪽 똑같은 부위에 외관이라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논문상에는 아마 그 논문 발표가 중국
중국 분인데 이제 미국에서 연구를 진행을 한 그런 거였습니다.
네. 사실 국제적으로 지금 혈자리들 이름이 영어로 되어 있는데 중국 명칭도 아니고 중국에서 통용되는 영어식 이름에 번호를 붙인 이름으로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Chinese medicine이 전 세계에 통용되고 있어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깝긴 하지만 혈자리 이름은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다리 쪽으로 가면은 SP9이라고 하는 비경 쪽의 음능천이라는 혈자리와 ST36이라는 위장경의 족삼리, 제가 소화라든지 그런 때 가장 많이 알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삼음교라는 혈자리 너무 많이 알려드렸잖아요. SP6 부분에 삼음교라는 혈자리와 족소음신경의 태계라는 혈자리 K3입니다. 그 다음에 간경의 LI3 부분에 태충이라는 혈자리, 이렇게 혈자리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한의원에 가셔서 이런 침자리들을 맞으시고 한의사의 처치를 받는 것도 좋겠지만 이 혈자리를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한의사들은 각자의 공부한 영역에 따라서 조금 다른 혈자리를 놓기 때문에 아무나 소개해 주기가 조금 쉽진 않으실 거예요, 마음적으로.
네.
<laughs>
사실 실제적으로 제가 좀 걱정이 되는 게 이 영상을 찍으면 그러면 유방암 환자분들이 나 그러면 나 침 맞아도 되는 거야?
네. 네.
이러고 다 침을 맞으실까 봐 이게 가장 <laughs> 걱정이 돼요.
네.
근데 이제 유방암 수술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림프 부종을 또 조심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사실 침도 맞지 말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네.
이게 침 자체는 문제가 안 되는데 잘못 침을 맞다가 이게 감염이 되어버리면 림프 부종의 위험성이 굉장히 올라가기 때문에 저희가 침도 맞지 말라고 그러는데 이제 이 영상이 나가고 다들 침 맞아서 혹여나 뭐 그럴 가능성은 적지만 림프 부종이 생기면 안 되잖아요.
네. 네.
사실 이제 저한테 환자분들이 너무 손발 저리고 힘들어요 그러면 아, 침을 맞으면 좀 도움이 되실 텐데 하지만 그런 게 좀 어렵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laughs> 네.
일단 원장님 환자는 제가 <laughs> 열심히 이렇게 대화가 돼서 걱정하시는 부분들을 저희들이 해결해 드리면서 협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림프 부종을 말씀하셨는데 그런 경우에는 환측, 아픈 부분에 안 놓으면 일단은 괜찮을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그런 혈자리들은 전부 발이라든지 손에 다른 부분에 있는 혈자리들이니까 조금은 더 안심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네요.
네.
유방암 환우분들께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침술 같은 경우는 안전성에 있어서는 어느 정도 정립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좀 믿을 만한 한의 이렇게 우리 허준 원장님이라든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이런 분이 있다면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시는데, 대신 단 주치의와 반드시 잘 상의하셔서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상의. 네. 침술 외에도 한약이라든지 다른 여러 가지 시술법들이 한의계에 많은데 조금 더 많은 연구가 되고 근거가 의사 선생님들께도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서 자신 있게 서로 교류가 되고 환자분들께 도움되고자 하는 게 의료인들의 모두의 공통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이 방송을 하는 것도 그냥 침술이 다 좋으니까 맞으라는 게 아니라 근거 중심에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의사들이 모인 학회에서 그만큼 메타 분석을 통해서 좋은 논문을 발표한 것을 듣고 알려주시는 거니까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께서 잘 인지하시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지금까지 강남 허준
이학민이었습니다.
네, 건강하세요.